네, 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집은 거실 앞에 테라스와 포룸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이 현장은 첫 분양 시에 완공도 되기 전에 완판이 되어버린 굉장히 인기 좋은 현장이었는데요. 그 정도로 외부와 내부 인테리어가 굉장히 앤틱하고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앞으로는 산책로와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려견 있으시거나 산책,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특히 좋은 현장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고요. 이 현장에서 5분 정도 걸어 나가시게 되면 광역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분당이나 사당, 서울역 쪽으로 나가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출퇴근에도 아주 용이한 현장입니다. 분양가는 2억 9,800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실사용 31평, 34평형대로 이루어져 있는 신축 빌라입니다. 그리고 이 집의 최고의 장점은 무입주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는 최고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현장인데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언제든지 나오셔서 저와 함께 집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외부부터 해서 내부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외부부터 해서 내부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단지 입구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입주민분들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전용 차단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 옆에 눈이 오거나 비가 와도 분리수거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분리수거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산책로와 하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이고요. 이쪽이 바로 산책로입니다. 밑에는 하천이 흘러서 굉장히 조용하고 산책로도 아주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숲세권을 통해서 반려견이나 그리고 가족들끼리 운동하실 수가 있겠고요. 단지는 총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대단지의 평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이렇게 외부 주차 이용하고 있습니다. 세대별 한 대씩 200% 주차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주차 공간 넉넉하고요. 그리고 모든 세대 이렇게 도시가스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난방비 절감에 도움 줄 것 같고요. 오늘 보실 세대는 이쪽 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건물 외관은 모두 적벽돌로 두껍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단열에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한 3칸 정도 계단 이용해 주시면 되고 바로 엘리베이터와 CCTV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티센크루프 8인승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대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세대로 올라오셨습니다. 현관부터 보겠습니다. 현관은 위아래로 모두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청소하시기 아주 편리할 것 같고요. 신발 수납장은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왼편에는 3칸의 신발 수납장이 있고요. 한쪽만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넉넉하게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로 데일리 슈즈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 옆쪽에는 하부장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신발 수납 오른편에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 집을 둘러봤을 때 현관에서부터 굉장히 이쁜 조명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흑경이어서 거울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문도 아주 튼튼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블랙 색상으로 된 삼연동 중문이 아니고요. 이렇게 여닫이문으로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두께도 보시면 두꺼워서 단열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내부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게 되면 굉장히 예쁜 인테리어로 완공도 되기 전에 분양이 시작된 아주 인기 좋은 현장이고요. 이렇게 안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을 보시면 모두 헤링본 패턴의 고급 원목마루로 구분 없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뜻하고 더욱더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먼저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거실은 아트월, 소파월 구분 없이 가구 배치해 주실 수 있고요. 코맥스 월 패드와 대성 셀틱 보일러 온도 조절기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에는 테라스가 위치해 있는데요. 테라스는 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열고 닫고 하시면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그 뒤편으로 슬라이딩 중문으로 된 멀티룸 공간입니다. 구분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등은 메인 등 없이 간접등으로 곳곳 밝게 비춰주고 있고요. 거실 보신 김에 테라스로 한번 이동해 볼 텐데요. 지금 커튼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커튼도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슬라이딩 도어는 이렇게 여셔서 바깥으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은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앞에는 산책로와 밑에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조용하고 쾌적한 공간이고요. 반려견이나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딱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이네요. 이 공간에서 가족들끼리 루프탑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커피나 차 한잔 하시면서 대화 나누시면 아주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테라스까지 보셨고요. 다음은 멀티룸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알루미늄 소재로 된 스틸 프레임 중문이고요. 열고 들어가시면 아주 넓게 빠진 알파룸이 보입니다. 알파룸도 이렇게 헤링본 패턴의 원목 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한쪽 편에는 이렇게 많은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쪽을 서재로 쓰신다면 책 차곡차곡 보관해 주셔도 되고요. 옆에는 큰 통창이 있어서 안쪽에도 아주 밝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블라인드도 모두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이 집은 각 방마다 이렇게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 보시면 디귿자 구조로 아주 동선 편리하게끔 되어 있고요. 이런 식탁 등 하나하나 모두 펜던트 등으로 아주 인테리어 효과까지 주고 있습니다. 여기를 아일랜드 식탁으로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의자 배치한 것처럼 4인용에서 6인용까지도 이용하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쿡탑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서 음식 조리하시면서 식사를 바로바로 하실 수가 있겠고요. 색상도 화이트 톤과 짙은 네이비 톤으로 해서 굉장히 앤틱하고 모던한 느낌입니다. 식탁 뒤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고요. 여기는 빌트인 냉장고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두 삼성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따로 냉장고 구매 없이 이용해 주실 수가 있겠네요. 공간 활용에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 옆에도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만 열어보자면 수납 공간 있으시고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 보이게끔 매립을 해 놓았고요. 주방 가구를 보자면 싱크볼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설거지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앞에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타일은 모두 비앙코 칼라 스타일의 타일로 모두 마감이 되어 있어서 더 깨끗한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 들고요. 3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는 매립형 후드입니다. 하부장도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한쪽만 열어보면 여기에 칼이라든지 수저 다 구분 지어서 세심하게 시공을 해놓은 모습입니다. 주방의 모습 보셨고요. 다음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세탁기 공간 앞쪽에 마련되어 있고 1등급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오른편에는 큰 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그 밑에 서브 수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편은 아니네요. 거실과 주방 사이에 이렇게 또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 집은 수납 공간도 아주 많아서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수납장이 키높이 수납장으로 수납할 곳도 많고요. 짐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용적으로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도 정사각형으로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 안쪽에는 따로 파우더룸과 이렇게 세면대가 빠져 있어서 여기는 침실로만 이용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거실과 같은 구조로 넓은 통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블라인드까지 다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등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인테리어 효과 주고 있고요. 아주 밝게 잘 비춰주고 있습니다.
모두 흰색 벽지로 마감되어 있어서 깔끔한 모습이네요. 안쪽에 세면대 공간과 이쪽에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파우더룸으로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 화장대를 설치해 주셔도 되고 그 옆으로 수납장 하나 더 설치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창이 크게 나여져 있어서 환기나 채광 아주 좋고요. 이렇게 습관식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공간 구분 확실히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이런 식으로 미닫이문으로 공간 구분해 놓았고, 이쪽에서 샤워와 가벼운 용변 보실 수 있게끔 변기랑 샤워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이렇게 환기창과 환풍구 있어서 샤워 후에 습기 제거 완벽히 하실 수 있고요. 모두 비앙코 카라라 패턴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네요. 이렇게 안방에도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중간방인데요. 중간방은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시스템 행거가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옷 수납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는 수납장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위에 환기 채광될 수 있게끔 큰 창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다용도실로 이어지는 문입니다. 여기서 빨래할 옷들이 있으면 바로 다용도실로 향해서 저기 세탁해 주시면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도 보일러 온도 조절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파티션 준비가 되어 있어서 쾌적한 샤워 공간 나오고요. 고급 해바라기 샤워기로 되어 있고 이렇게 거울까지 있어서 남성분들 면도하실 때 아주 유용할 것 같고요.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을 아주 우드톤으로 아주 예쁘게 포인트를 잘 준 것 같고요. 세면대와 변기 아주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현관 입구 옆에 바로 작은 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작은 방은 정사각형 구조는 아닙니다. 약간 직사각형으로 빠져 있어서 자녀들의 방, 싱글 침대, 옷장 충분히 배치하실 수가 있고요. 앞에도 창이 있어서 굉장히 채광 좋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거실 앞에 테라스와 포룸 구조로 이루어진 예쁜 신축빌라 보셨습니다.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쁘고요. 옵션도 아주 알차게 준비되어 있어서 인기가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그래서 어서 나오셔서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집은 무입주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다는 점 끝까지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 모두 요약 정리해드리면서 다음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